우리들의 집에는 어떻게 환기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소리가 굉장히 어, 작게 들립니다. 오, 좋아요. 안녕하세요. 환기 전문 덕트입니다. 오늘은 환기 명가 힘펠에 놀러 왔어요. 오늘 힘펠의 쇼룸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보면서 환기에 대해서 공부해봐요. 가보실까요? 지금 이마 광 좀 없어졌나요? 네. 어. 아, 드디어 집에 왔어.
안녕하세요.
아, 너무 힘들었어. 아주 그냥. 어, 밖에 있는 먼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힘펠 현관에서부터 시작하는 공기 제품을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클리너와 에어건이 붙어있는 현관 듀얼 에어 클리너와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현관 빌트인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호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볍게 이 먼지들 털어줄 건데요. 우선은 중문을 좀 닫아야 돼요. <laughs> 안녕. <laughs> 이게 중문 닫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먼지가 흩날리니까 이게 중문 닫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 에어클린, 에어건은 이렇게 가볍게 외부에서 묻어온 먼지들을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총 이 단이 있고요. <laughs> 어떠세요? 엄청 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에어건으로 가볍게 먼지 털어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옷에 섬유에 조직에 붙어있는 먼지들이 있어요. 이런 건 클리너 모드로 해서 이렇게 흩어주시면, 흩어서 떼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집으로 들어왔는데요. 우리들의 집에는 어떻게 환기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천장을 한번 보시면은 빼기 시스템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우선은 방으로 가볼까요? 어, 오염된 이 방의 공기를 좀 깨끗하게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이 씨오투가 많이 어, 꽉 차 있으면 머리도 멍해지고, 어, 공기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나쁜 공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스탠드형을 설치하시기 힘든 가정에서는 뭐 거실이나 방에 이렇게, 어, 벽부형 이런 전열 교환기를 활용해서, 어, 빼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선은 가볍게 리모컨으로 네, 켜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환기 모드가 작동이 됐습니다. 환기 모드가 있고, 환기는 말 그대로 그냥 기본적으로 전열 교환기의 기능, 나쁜 공기는 바깥으로 배출해주고, 그리고 밖의 공기는 필터를 통해서 안으로 걸러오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모드가 자동 모드도 있고, 그리고 양압 모드인데, 양압 모드가 좀 특이하더라고요. 양압 모드는 일시적으로 밖에 깨끗한 공기가 좀 빨리 유입이 돼야 되는 경우에 어, 그럴 때 양압 모드를 해서 좀 풍부하게 안으로 공기를 끌어오는 기능이고, 그리고 또 하나의 음압 모드가 있는데, 음압 모드의 경우에는 정체되어 있는 나쁜 냄새, 뭐 오염물질들을 일시적으로 빨리 빼내기 위해서 작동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그러면 다른 주방으로 가셔서 후드 한번 보실까요? 아우, 배가 너무 고파요. <laughs> 퇴근하고 오면 배가 너무 고픈데, 우리 요리할 때 사실 스트레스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많은 날 이 창문을 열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조금만 열어야 할지 막 스트레스입니다. 그럴 때 이 힘펠의 주방 후드를 사용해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어, 소리가 굉장히 어, 작게 들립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 사 단인데도 소리가 되게 저소음이거든요. 오 단까지 해보겠습니다. 오 단 정도 해야 이 정도 소리가 나는데, 한번 흡입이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종이가 싹 붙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바람이 잘 빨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연기나 이런 냄새들도 잘 잡아줄 수 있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힘펠의 이 주방후드 장점은 보통은 이게 꺼버리면은 바로 이 배기를 흡입하는 걸 멈춰버리거든요. 그런데 힘펠 주방후드는 이렇게 꺼도 약 한 삼십 초 정도는 더 돌아서 주변에 있는 나쁜 공기들을 좀 더 이렇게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힘펠의 주방후드를 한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렇게 저소음인 거는 맞는데, 아까 바이오 이 전 제품이랑 이 제품은 조금 달라요. 이 옆에 있던 제품은 모터가 바깥으로 외부에 있어서 더 저소음인 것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소리가 있는데, 이게 보통 이제 아파트에서 교체하실 때 이 모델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시면은 이렇게 그 힘펠에 특수 제작되어 있는 이 그 전열교환기 소재로 만들어진 이피피로 만들어져 있는 이런 환기, 어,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잡아주고 더 깨끗하게 공기를 배출해 줄 수 있습니다.
네, 베란다나 이제 실외기실에 보통 전열교환기가 이렇게 천정에, 어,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천육 년도 이후에는 건축법에 의해서 이렇게 공기순환기가 부착되는 게 의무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건 아니고 지금 다양한 모델들을 이렇게 세팅해 놨는데요. 전열교환기 그리고 천장에 있는 플랫 덕트를 통해서 이게 환기가 바깥으로 공기를 들여오고 내부의 공기는 배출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룸 컨트롤러 보여드릴게요. 아까 저기 베란다에 설치되어 있던 그 실외기실에 있던 그 전열교환기 보셨잖아요. 이 전열교환기는 이렇게 실내에서는 룸 컨트롤러로 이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 발생한다거나 그리고 뭐 자동 이런 식으로 오토로 해서 자동으로, 어, 그 환기 모드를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 기능도 이렇게 있고 지금 씨오투 농도가 육백이십칠 정도 나오고, 네, 미세먼지는 좋다고 뜨고 있네요. 네. 어, 힘펠의 그 전열교환기 환기 시스템 작동 원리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전열교환기가 공기순환기라고 불리는데, 그러면 공기청정기와는 무엇이 다른지를 이렇게 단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환기라고 하면 안에 있는 나쁜 공기를 바깥으로 배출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저희가 이제 방풍형 후드캡, 뭐 후드캡으로 불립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에 이렇게, 이거는 실외거든요. 벽을 뚫고 혹은 창문을 뚫고 설치가 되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에 나쁜 공기를 얘가 빨아들이는 거죠. 이렇게 빨아들여서 이렇게 지나가서 실외로 배기, 배출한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급기라는 것은 외기, 밖에서 공기를 끌어옵니다. 이 전열 교환 소자를 통해서 이제 필터 한번 걸리고, 그다음에 이제 안으로 신선한 공기를 이제 급기 안으로 들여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이한 거는 여기에 지금 여기 유브이가 있어요. 엘이디가. 그래서 유브이 살균 모드도 이렇게, 어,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스탠드형이랑 뭐 이런 것들도 이 모드에서 공기청정 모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환기랑 환기 모드, 그리고 자동 오토 모드랑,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그리고 네, 바이패스 모드 이렇게 있고, 공기청정에서 유브이 살균 모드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또 공기청정 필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번 더 깨끗하게 공기를 걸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전열 교환, 이 소자, 이 필터는 교체 주기가 한 이천 시간에서 사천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그런데 약간 반영구적으로도 쓸 수 있다고도 해요. 자주 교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런 외기 필터, 헤파 필터나 뭐 이런 Pre-filter를 좀 자주 교체를 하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열 교환기의 구성 원리와 작동 방법은 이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지금까지 힘펠 쇼룸 함께 보셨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빠빠이!